안녕하세요. 송도 건강생활지원센터 간호사 송은아입니다. 하루 오 분 건강습관 만들기 프로젝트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슬프거나 실망스러운 일들을 겪게 됩니다. 당시에는 우울해지지만 다시금 회복되죠. 하지만 우울증은 기분을 조절하는 기능에 이상이 생겨 오랜 기간 동안 심각한 양상의 우울감이 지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울증을 타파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먼저 간단한 우울증 진단법을 볼게요. 체크해 보셨나요? 그럼 결과를 이어서 볼게요. 십육 점 이상부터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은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되어 일상생활이 힘드시다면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상담을 할 정도는 아니라면 우리는 우울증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낮에 햇볕을 받으면 비타민 D가 형성되고 이 비타민 D는 프로비타민 A로 변해 멜라토닌을 형성합니다. 멜라토닌은 밤에 잠을 잘 오게 합니다. 두 번째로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피로감과 무기력 때문에 우울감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은 행복감을 높여주는 호르몬을 상승시켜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과도하고 강한 운동은 되려 긴장과 불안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럼 운동으로 우울감을 물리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송도 건강생활지원센터 운동처방사 이동욱입니다. 오늘은 하루 오 분 우울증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유산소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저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동작, 걷기입니다. 팔과 다리를 크게 움직여주세요. 두 번째 동작, 사이드 워크입니다. 자세를 낮추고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번 움직여주세요. 세 번째 동작, 버트킥입니다. 팔을 벌리면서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주세요.
네 번째 동작, 삼두 버티기입니다. 팔을 모아 머리 위로 올리고 팔을 굽혔다 피면서 발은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주세요. 다섯 번째 동작, 힐 터치입니다. 팔을 벌린 상태로 발을 뒤로 차주면서 반대손으로 발을 터치해주세요. 여섯 번째 동작, knee kick입니다. 복근에 힘을 준 상태에서 무릎을 들어주세요. 일곱 번째 동작, 트위스트 크런치입니다. 손을 머리 뒤로 보내고 복근에 힘을 준 상태에서 무릎을 들어줄 때 반대손 팔꿈치가 무릎에 닿을 정도로 움직여줍니다. 여덟 번째 동작, oblique crunch입니다. 손을 머리 뒤로 보내고 복근에 힘을 준 상태에서 무릎을 옆구리 쪽으로 들어주고 상체를 옆으로 기울여 팔꿈치를 터치해주세요. 아홉 번째 동작, 점핑 잭입니다. 팔 벌려 뛰기 아시죠? 팔 벌려 뛰기 해주시면 됩니다. 열 번째 동작, 걷기입니다. 팔과 다리를 크게 움직여주세요. 잘 따라해 보셨나요? 오늘은 총 열 가지 동작들로 구성해 보았는데요. 모든 동작들은 한 동작당 삼십 초 정도 해주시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기 전에는 십 초 정도 휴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운동은 우울, 불안, 강박 등에 직접적으로 영향력을 미치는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생성시켜주기 때문에 꼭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 외에도 산책, 등산 등 다양한 신체적인 활동도 도움이 되니 지금 바로 움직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도 건강생활지원센터 영양사 이혜림입니다. 여러분은 계절이 바뀌거나 주변 환경이 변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리고 겨울이 되면 낮의 길이가 짧아져 호르몬의 합성과 조절에 문제가 생겨 우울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이때 우울함을 먹는 것으로 해결을 하면은 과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식품을 통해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를 잘 다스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제가 마음을 잘 다스리는 식품을 준비해 보았어요. 바로 단호박입니다.
일교차가 크고 건조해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이 생기기 쉬운 이 시기에 비타민 A와 C를 섭취하면 호흡기의 상피 조직을 건강하게 해줘서 바이러스 침투를 막아준답니다. 가을부터 제철인 단호박은 비타민 A와 C가 아주 풍부한 식재료예요. 보통 채소의 경우 신선할수록 영양가가 풍부해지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호박의 경우는 반대입니다. 호박이 숙성이 되는 동안 베타카로틴이 성분이 많아지고요. 또 단맛이 훨씬 더 증가하기 때문에 숙성을 잘 시켜서 먹는 것이 좋아요. 황금 빛깔의 노란 단호박일수록 카로티노이드 중 베타카로틴과 알파카로틴이 매우 풍부하답니다. 이 중 녹황색을 띠게 하는 베타카로틴 성분은 점막을 튼튼하게 해줘 감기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자, 오늘은 황금보다 건강을 위해서 단호박을 이용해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간식을 만들어 볼게요. 노란 빛깔이 먹음직스러운 단호박 떡볶이입니다. 단호박 떡볶이 재료를 한번 소개할게요. 후춧가루 두 꼬집, 소금 두 꼬집, 물 한 컵 이백 밀리리터, 검정깨 세 꼬집, 생크림 사분의 일 컵 오십 밀리리터, 우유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브로콜리 육분의 일 송이. 단호박은 미니 단호박 이분의 일 개 또는 일반 단호박 육분의 일 개, 떡볶이 떡 백오십 그램, 단호박 떡볶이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떡볶이 떡은 물에 넣어 놔주세요. 두 번째, 단호박은 잘라서 속을 파낸 뒤 쪄주세요. 세 번째, 브로콜리는 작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네 번째, 삶아진 단호박은 생크림 우유와 함께 잘 갈아주세요. 잘 갈아준 단호박은 물과 함께 넣고 끓이다가 끓으면 떡과 브로콜리를 순서대로 넣고 익혀볼게요. 그리고 소금과 후춧가루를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완성 접시에 담아낸 뒤 검정깨를 뿌리면 완성! 자, 이렇게 해서 단호박 떡볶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루 오 분
건강습관 만들기 꼭
꼭 실천해보세요.
실천해보세요.
실천해보세요.